네, 안녕하세요. 저는 이십오 년 지방직 구 급 산림자원직에 합격한 서연이라고 합니다.
임업직이라는 직렬을 어떻게 알게 되셨어요?
제가 원래 임업직을 하려고 했던 게 아니고 나무의사를 하려고 했었어요. 수목을 전문적인 지식을 가지고 그 하시는 그런 직업인데 그 자격증을 준비하면서 어, 임업직이 이제 보이는 거예요. 이제 관련 검색어에. 그래가지고 어, 제가 고민을 하다가 한 살이라도 어릴 때 이 공무원을 하지 않으면 나중에는 못하니까 어, 내가 이걸 먼저 해보고 어, 나무의사는 나중에 해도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들어서 어, 제가 이제 아, 한번 해보자 해서 도전을 하게 됐습니다.
근데 거기 결과가 좋게 나왔네요.
나무의사 시험을 그 원래 칠월 달이었어요. 근데 이- 작년에 이게 갑자기 이월 달에 치게 된 거예요. 그래서 제가 양성과정이라는 걸 거쳐야 되는데 교육을 듣기 전에 시험을 보는 바람에 제가 그걸 놓친 거예요. 그래서 일 년을 기다려야 되니까 너무 아깝잖아요, 일 년이. 그래서 제가 뭐를 할 수 있지라고 생각해보니까 그 임업직이 딱 떠오르는 거예요. 근데 이제 지방직이 유월이다 보니까 오 개월만 준비하면 내가 할 수 있겠다 이 생각이 들어서 그러면 한번 도전해보자 해서 인터넷을 쳐보니까 이제 이 지안에듀를 그때 알게 됐죠. 그래서
수험 기간은 어떻게 되시는 거예요?
뭐 이십사 년도에 한 오 개월 정도 준비를 했었고요. 그때 과락으로 실패를 하고 일 년을 아주 열심히 준비를 해야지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과락으로 이제 떨어질 걸 예상을 너무 못했어서 약간 멘탈 붕괴가 온 거예요. 그래서 제가 어, 마음을 다잡기 위해서 하반기에 저희 동네 헬스장에서 작은 운동대회가 있었는데 그 운동대회에 나갔어요. 그래서 그 한 삼 개월 동안 운동을 진짜 열심히 하면서 마음을 다지고 <laughs> 그러니까 이제 거기서 이제 이 등을 하고 이제, 이제 마음을 다시 이렇게 다잡은 상태에서 체력과 마음을 다잡은 상태에서 다시 제대로 공부하기 시작한 게 한 십이월 말부터, 그러니까 한 그래도 한 오 개월 정도 준비를 하고 오 개월, 오 개월 이렇게 한 십 개월 정도 했던 것 같아요. 한 이 년 통틀어가지고.
과목당 점수는 몇 점 맞으셨어요?
가산점을 포함해서 국어는 칠십오 점, 영어 칠십오 점, 한국사 팔십오 점, 조림학이 육십오 점, 어, 임업경영 팔십 점 이렇게 받았어요.
어떤 자격증 보유하고 계세요?
일단 식물보호 산업기사를 쳤었는데요. 제가 식물보호 산업기사를 바로 칠 수가 없었어요. 제가 전공자가 아니어서. 그래서 산업안전산업기사를 먼저 따고 그리고 식물보호 산업기사를 땄어요. 그래서 그것만 하는 데만 일 년이 걸렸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거를 가지고, 어, 오 퍼센트가 가산이기 때문에 사실 오 퍼센트가 상당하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포기를 하기란, 어, 쉽지 않기 때문에 만약에 기술직을 생각하시는 분들이라면 조금 시간이 걸리시더라도 이, 이거 따놓으시는 걸 저는 추천을, 어, 드리고 싶어요.
지안에듀를 알게 된 계기랑 선택한 이유가 따로 있을까요?
뭐 임업직, 녹지직 이렇게 검색을 하니까 지안에듀가 바로 뜨더라고요, 검색어에. 근데 제가 보니까, 어, 후기나 이런 그 카페나 이런 글들을 보니까 김동희 선생님이 거의 압도적으로 유명하신 거예요.
그래서 제가 그냥 어, 당연히 이거 해야겠다 하고 사실 김동희 선생님을 보고 이제 들어왔죠.
그 카페는 혹시 어느 카페였던가요?
공무원 관련된 카페였는데 이름이 기억이 잘 안 나는데, 네, 제가 공무원 카페에서 활발하게 활동을 하진 않았어요. 근데 보니까 압도적으로 이제 많이 올라와 있으니까 어, 그럼 저는 이제 어차피 전공자가 아니었기 때문에 선택의 여지가 없었어요. 바로 이제 결제를 했죠.
그러면 타 학원은 안 알아보셨어요?
그래서 타학원은 알아보지 않았어요. 왜냐면 다른 거는 어, 제가 처음에 여기 제가 살고 있는 지역에서 오프라인으로 다녀볼까 했었는데 기술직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온라인으로 하자 했는데 그냥 여기가 잘, 잘 돼 있어가지고 보고 바로 선택을 했던 것 같아요.
수강 프로그램이 어떻게 되시나요?
작년에는 지안패스 일팔공 어, 들었고요. 올해는 작년에 그걸 들었기 때문에 기출문제 위주로 보고 싶어서 올해는 전공 패스만 들었습니다.
기본서 해독 대 기출해독 어떤 게 더 중요할까요?
어, 기본서를 사실 모르면 기출을 공부할 때 시간이 진짜 많이 걸릴 거예요. 일단 내가 알고 있어야 기출을 볼 때 어느 정도 감이 오거든요. 근데 이 기출을 빼놓고 기본서만 보면 저처럼 <laughs> 어, 정말 꽈락이 나올 수도 있어요. 그래서 기본서를 처음에 보되 기출을 병행해서 보시는 거를 꼭 추천드리고 싶어요.
병행이라면은 어떤 형태로 좀 공부를 하셨어요?
예를 들면 기출을 보다가 모르는 부분이 나오잖아요. 그러면은 그거를 한 번 한 번 찾아보면 너무 힘드니까 그걸 다 체크를 먼저 한 다음에 한꺼번에 이제 예를 들면 기출도 이렇게 모아져 있지 않잖아요. 근데 선생님께서 그 단원별 기출을 주셨단 말이에요. 근데 그게 너무 저한테는 좋았어요. 그래서 저한테 취약한 그 단원이 있었기 때문에 그거를 조금 더 보고 이런 식으로 해서 또 나중에 이제 그 단원별 기출문제 말고 이제 다 섞어서 나오는 그 기출문제는 또 거기서 이제 보다 보면 모르는 게 나오니까 따로 체크를 했다가 기본서를 다시 모르는 거 들여다보고 이런 식으로 했던 것 같아요.
최소 몇 회독을 해야 할까요?
개인마다 좀 다를 거라고 생각을 해요. 좀 세세한 걸 암기를 좀 잘하시는 분이 있고 또 저처럼 전체적으로 이렇게 흐름을 막 어, 좋아하는 그런 분들도 있을 거예요. 근데 자기 스타일에 맞춰서 하는데 중요한 거는 내가 이제 한 번 볼 때는 모르는 게 많잖아요. 근데 두 번 보고 세 번 보면은 분명히 이제 쉬운 게 있단 말이에요. 그럼 쉬운 거를 내가 제끼고 모르는 거 위주로 공부를 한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고, 그러니까 처음에는 진짜 가벼운 마음으로 그냥 구멍이 나도 좋고 내가 몰라도 좋다. 그냥 모르면 넘어가고. 그런데 이제 차곡차곡 쌓이면서 이게 촘촘하게 메워진단 말이에요. 그래서 처음에는 그냥 하시다가 나중에는 모르는 거 위주로 체크를 하시면서 메워나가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 기출문제 같은 경우는 진짜 정말 못해도 세 번 이상이고, 정말 요번에 제 지인분들 중에도 좋은 점수를 합격하신 분이 있었는데 그분 정말 십오 회 이 정도를 하셨대요. 정말 그렇게 돌리다 보면 기본서를 처음부터 끝까지 달달 내가 다 꼼꼼하게 보지 못한다고 하더라도 성적이 어느 정도는 나올 수 있다고 저는 생각해요.
몇 회독 하셨어요?
어, 제가 세어보지는 못했는데 저는 한 번, 한 다섯 번 정도는 본 것 같아요.
보통 하루 순수 공부 시간은 몇 시간 정도 되세요?
일월 달부터 한 삼월까지 한 삼 개월 동안 새벽에 아르바이트를 또 했었어요.
<laughs> 어, 왜냐면 뭐 예를 들면 뭐 집에서 프린트를 하면 하다못해 잉크값이 나갈 거 아니에요. 근데 저는 이렇게 소소하게 나가는 것들을 신랑한테 달라고 말을 하기가 어 좀 뭔가 저는 좀 미안했었어요. 그래서 제가 그냥 아르바이트를 했었거든요. 근데 새벽에 배달 알바를 했었어요. 근데 그 새벽에 배달 알바를 하고 이제 공부를 하려니까 나 아침에 너무 졸린 거예요. 안 그래도 아침에 힘이 없는데. 그래서 한 삼 개월만 하고 제가 그 다음부터는 이제 온팡지게 공부를 했죠. 근데 한 두 달 좀 넘게밖에 시간이 없었어요. 그래서 아침에 아이를 보내고 한 열 시부터 한 세 시까지 한 다섯 시간을 많이 하면 이제 다섯 시간을 공부를 하고 아이를 하원시켜서 뭐 픽업하고 하는 시간을 다 해서 내가 저녁 먹고 나면 여섯 시가 돼요. 그럼 여섯 시부터 다섯 시간. 그러면 제가 나중에 한 두 달 동안은 열 시간을 공부를 했거든요. 근데 그 전에는 열 시간을 다 공부를 하지 못하고 한 여덟 시간 정도로 공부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때그때 달라서 잘 모르겠지만 여덟 시간 중에서 이제 후반부에 다섯 시간은 정말 집중이 잘 됐었고 아침에 한 세 시간 정도는 정말 흐린 눈으로 이제 졸면서 공부를 했던 것 같거든요. 대신에 제가 주말에는 진짜 열심히 했어요. 아빠데이 해서 아이를 아빠한테 맡기고 정말 열심히 하루 종일. 그냥 들어가면 해 뜨는 거 보고 들어와서 제가 깜깜해질 때까지 진짜 열심히 했습니다.
주 며칠 공부하셨어요?
주 칠 일이 되는 거죠. 제가 왜냐면 정말 그때는 주변 지인도 연락을 못 했고요. 어, 거의 일상생활하고 굉장히 다른 특수한 생활을 우리 모든 수험생들 분께서는 그렇겠지만 저도 그렇게 할 수밖에 없었어요.
일반적인 그 하루 일과가 어떻게 되셨던 거예요?
저는 이제 아 이거 꼭 말씀드리고 싶은 게 있는데 수험생분들 시간을 절약하기 위해서 밥을 안 먹고 라면을 먹는다든지 저처럼 컵밥을 먹는다든지 하면 나중에 진짜 후회하실 거예요. 꼭 식사를 챙겨 드시는 거 추천드려요. 제가 초반에 두 끼를 컵밥을 먹었거든요. 근데 그렇게 몇, 한 삼, 몇 개월 하니까 체력이 너무 떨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진짜 힘들었어요. 그래가지고 그 다음부터 제가 도시락을 싸갔거든요. 그래서 아침은 간단하게 먹고 그냥 드링크나 뭐 이런 걸로 막 먹고 먹고 점심 저녁을 저는 도시락을 쌌어요. 점심 때는 뭐 예를 들면 뭐 샌드위치를 먹는다든지 뭐 아니면 뭐 닭가슴살을 먹는다든지 간단한 거 있잖아요. 뭐 그런 거 하면 먹어도 좋아요. 근데 하루에 한 끼 정도는 꼭 식사를 하시는 거 추천드려요. 그래서 저는 꼭 한 끼는 저녁은 밥으로 꼭 싸서 먹었습니다. 아침에 잠이 많아서 여덟 시 정도 일어나서 아이를 아홉 시 반 정도에 보내고 이제 자리를 잡고 앉으면 열 시 정도 됩니다. 공부를 하고 중간에 간단하게 밥 먹고 쭉 공부를 하고 한 세 시쯤 돼서 저희 엄마를 먼저 모시러 갔습니다. 엄마를 먼저 모시고 오다가 저희 아이를 픽업해서 집으로 다시 데려다주고 다시 와서 저녁을 먹고 그리고 이제 시작을 했죠. 그러니까 그 중간에 공부를 조금 이제 할라치면은 끊기는 거예요. 한 세 시간이 비는 거예요. 그래서 그게 진짜 좀 아쉬웠어요. 저로서는 좀 아쉬운 부분이었지만 어쩔 수가 없었기 때문에. 그래서 저는 좀 많이 활용했던 게 녹음 기능이었어요. 그래서 동영상으로 찍어서 항상 듣고 화장실 갈 때 가져가고 엘리베이터에서도 보고 정말 치열하게 봤어요. 그 기출문제집을 진짜 열심히 봤던 것 같아요. 올해.
김동희 쌤 거 수업 들으면서 인상 깊었거나 도움이 되는 포인트가 있을까요?
저는 김동희 선생님께서 꼼꼼하게 여러 번 설명해 주신 게 너무 감사하고요. 그리고 음, 저는 어떻게 보면 기본기가 없는 상태였기 때문에 선생님의 커리큘럼을 따라갈 수밖에 없었어요. 근데 정말 뭐랄까 정말 내가 어, 뭐 이해가 안 된다 이런 생각이 들지 않을 정도로 그냥 선생님 지-, 설명이 굉장히 잘 저한테는 잘 이해가 되었고, 그래서 저는 이제 강의를 들으면서 거의 다 이, 전공서를 이해를 했고 기본서를 이해를 했고, 그리고 선생님께서 문제를 굉장히 프린트를 진짜 많이 준비를 해주시거든요. 그래서 그거를 다 출력을 해서 나름대로 진짜 열심히 했던 것 같고, 그리고 조금 제가 그 강의 시간이 더 있었으면 답을 이렇게 강의를 들으면서 확인을 할 수 있어요. 근데 제가 시간이 없다 보니까 온라인의 좋은 점이 배속이잖아요. 그래서 제가 일 점 팔 배속, 이 배속 이렇게 빨리 들으면서 때로는, 어, 아는 거는 이제 스킵을 해가면서 이제 답을 체크하고 그렇게 할 수가 있었어요. 그래서 사실은 강의 수가 많, 이게 많았지만 그거를 축약해서 좀 빠른 시일 내에 이렇게 컴팩트하게 들을 수가 있었어요. 그래서 이번에는 그런 스킵이나 배속을 많이 활용을 해서 제가 좀 최대한 많이 들으려고 노력을 했던 것 같아요.
동희 쌤 거 들으면서 생소한 단어라든지 해소가 어떻게 되셨어요?
퀴즐렛, 선생님께서 퀴즐렛이라는 프로그램, 그 앱을 말씀을 해주셨어요. 그래서 제가 거기에 가입을 해서 암기하는 데 상당히 도움을 많이 받았어요. 그게 암기를 도와주는 그 앱이거든요. 그래서 거기서 선생님께서 올려주신 그 조리막이나 임업경영의 어떤 요점을 잘 이렇게 정리를 해주셔가지고 그거를 틈나는 대로 보면서 많이 외웠어요. 그래서 그것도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됐습니다.
동희 쌤을 만나가지고 어? 이게 풀리네 이런 거.
조리막 같은 경우는 제가 그 전에 자격증을 공부를 했었기 때문에 어느 정도 기본기가 있었다고 볼 수가 있어요. 근데 임업경영은 정말 그야말로 정말 생초보인 상태에서 시작을 했기 때문에 선생님 강의를 제가 사실은 뭐 모르는 거는 여러 번도 들었거든요. 근데 선생님께서 현강하실 때 학생분들 표정을 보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표정이 조금 아리송하다 싶으, 싶으면 다시 재차 설명을 해주시거든요. 근데 저도 이게 비슷할 거 아니에요. 모르니까. 근데 꼭 저를 보고 계시는 것처럼 이제 다시 한번 설명을 해주신단 말이에요. 그러면 그거 들으면서 어, 좋다. 그리고 선생님 설명 되게 꼼꼼하게 진짜 잘해주세요.
그거 보면서 이제 따라가면 정말 도움이 됐고, 그리고 어떤 단원이 처음에 시작될 때 선생님께서 하신 말씀이 있어요. 어, 이 단원은 어, 생각보다 공부를 하다 보면 어, 이거는 어, 괜찮네? 어, 처음보다는 뭐 괜찮네? 괜찮다고 생각하실 거예요. 아니면 어, 좀 어렵다고 생각이 드실 거예요. 하면서 뭔가 이런 걸 예측을 해주시거든요. 근데 공부를 하고 나면 진짜 그 말이 딱 맞아요. 그래서 선생님께서 이렇게 이렇게 공부하시면 될 거예요 라고 조언을 해주세요. 그걸 이제 단원마다 그렇게 얘기를 해주시거든요. 그럼 그대로만 따라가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이제 선생님께서 워낙에 데이터가 많이 이제 쌓여 있으시니까 그걸 이제 다 이렇게 해주실 수 있다고 저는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정말 그 오랜 경력에서 경험에서 묻어나온 노하우라고 저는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그런 것들도 사실은 공부하는데 상당히 많이 도움이 됐었어요. 그래서 저는 선생님이 말씀하시는 거를 진짜 안 빠지고 다 들으려고 노력을 되게 많이 했었어요. 근데 그런, 그런 것까지도 도움이 많이 됐- 됐던 것 같고, 선생님께서 그 두 음자 이렇게 따서 하는 공부 방법 잘 선생님이 안 쓰신다고 하셨거든요. 그래서 저는 선생님이 되게 머리가 좋으시다고 사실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근데 이제 그 선생님께서 하시는 그 방식대로만 이렇게 그냥 따라가면 어느 정도 이해가 다 되더라고요.
맘시생 분들이 많을 텐데 네. 비슷한 조건 분들한테 공부 방법을 추천한다면?
아, 어쩔 수 없이 변동이 너무 많은 생활이라 시간표를 정하기가 좀 어려우실 거예요. 저도 그랬거든요. 시간표를 짜도 그걸 못 지키기 일쑤여서 사람마다 자기가 제일 이제 집중을 잘 할 수 있는 시간대가 분명히 있어요. 이게 저 같은 경우는 제가 좀 어, 저녁형 인간이어서 저녁에 공부가 더 잘 되거든요. 그래서 아침에는 항상 흐린 눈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아이 보내고 이제 흐린 눈으로 앉아 있다가 점심 먹고 나서 이제 오후부터 눈이 이제 떠지기 시작해요. 근데 공부를 하려 치면 이제 아이를 하원하러 가야 된단 말이죠. 그래서 중간에 끊겨요. 그래서 저는 가장 공부하기 좋은 게 저희 친정엄마께 이제 아이를 맡긴 이후 여섯 시 이후에, 여섯 시 이후부터가 제일 그나마 잘 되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가볍게 저녁을 먹고 진짜 여섯 시부터 한 열한 시까지 이때가 정말 저한테는 피크였거든요. 그래서 진짜 내가 집중을 할 수 있는 시간을 딱 확보해서 그 시간에 최대의 효율을 발휘하시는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
배우자분은?
아, 저희 신랑도 <laughs> 사실은 일 등 공신이 저희 친정 엄마시긴 하거든요.
네.
아이를 봐줬기 때문에. 하지만 저희 신랑도 굉장히 여, 여러모로 집안일도 하고 주말이면 토요일 날 아빠데이 해서 아빠데이다 해서 신랑한테 맡기고 제가 어, 공부를 하러 갔기 때문에 어, 신랑한테 개인적으로 너무 고맙다고 어, 전하고 싶습니다.
공부를
<laughs>
아니, 옆에 서포터들이 좀 있어줘야.
어, 그럼요, 그럼요. 어쩔 수 없습니다. 진짜 맘시생은 도움의 손길이 좀 필요한 거는 사실이에요. 근데 만약에 남편분이 만약에 아이를 저녁에 봐줄 수 있다라고 하면 사실은 남편한테 맡기고 해도 괜찮아요. 왜냐면 어린이집을 가니까 그 시간 동안은 공부를 할 수 있거든요. 근데 저 같은 경우는 저녁 때 공부를 좀 잘 되는 어, 스타일인데다가 신랑이 어, 조금 늦게 퇴근을 했었기 때문에 저는 친정엄마 손을 좀 벌렸던 것 같아요.